빙글빙글 떼굴떼굴.
오늘은 보고만 있어도 사랑스럽고 아름다운 인간 여성 헤르타.
일부러 그러는 거야? 제법인데?
아니, 더 헤르타의 사용 후기와 세팅 방법에 대해 알아보고자 합니다. 결론만 먼저 말하자면 명함 명전에 이 정도 성능이면 그냥 뽑아도 본전 이상 뽑는 성능이라 평가해주고 싶습니다. 이유는 아직 조합된 파츠가 애매한데도 이 정도의 성능을 보여주는 걸 보니 앞으로 파츠 캐릭 하나 정도만 나와도 기존 메타 딜러보다 괜찮을 거란 판단이 서서 딸랑 메타 딜러만 몇 캐릭만 있던 제 부계 정도 명함만 가져올 정도였으며 만약 제이드 보유하셨다면 추천드립니다. 더 헤르타와 맞는 화합 캐릭터가 딱히 누구라고 지정하기 어려웠고 여러 화합 캐릭터를 조합해서 사용해보고 그중에 기억에 남는 게 깡스펙으로 찍어 누르는 적폐 남매 로빈 선데이, 그리고 엄청난 가성비의 기억척자인데 혼돈에서는 로빈과 선데이가 사용하기엔 편했고 그 외의 컨텐츠에는 기억척자가 오히려 더 만족스러웠습니다. 물론 미미 타이밍만 잘 잡는다면 말이죠. 컨텐츠에 따라 다른 화합 캐릭터를 조합하는 게 더 좋은 결과가 있었고 이 또한 찾아 쓰는 재미가 아닐까 합니다. 힐러 또한 컨텐츠에 따라 달랐는데 이번 혼돈은 영사나 곽향 둘 다 괜찮았고 종말은 곽향이 좀 더 도움되었으며 허구는 갤러거를 투입시켜도 전혀 문제가 없었습니다. 번외로 부연이 이번 종말에 쓸만했다는 점이었네요. 현 시점 더헤르타와 최고의 조합은 제이드 로빈 영사 또는 곽향으로 보고 있지만 사성 헤르타 또는 서벌, 기억척자, 갤러거 조합으로 약간 늘어지는 혼돈 빼고 풀별 따는 데는 큰 문제가 없었기에 위 조합으로 시도해 보시길 바랍니다. 저는 사성 헤르타를 주력으로 사용했습니다. 방어구는 학자셋을 착용하시면 되고 명함은 상의를 치명타 확률로 주시는데 못해도 치확 80%는 챙겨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속도도 속신으로 챙겨주시되 본인이 제이드를 보유하고 있다면 공격력 신발을 주시고 속도는 113 또는 114 챙겨주시면 됩니다. 액세서리는 이즈모에 공격력 매듭과 구체는 부옵 짤뜬, 속성 또는 공격력 주시면 됩니다. 광추는 당연 전용 광추며 스포가 생각보다 많이 부족하기에 헤르타를 제대로 사용하려면 같이 뽑는 게 맞습니다. 대체 광추는 오늘도 평화로운 페키스트 아니 오평화가 잘 맞는 대체 광추인데 이걸 쓰면 야
이 뭔 개소리야!
아니 아무튼 월 패스권을 끊어야 얻을 수 있는데 대체 광추치곤 좋습니다. 다음은 은하열차 히메코 광추, 천재들의 휴식, 시뮬 광추까지는 괜찮아 보입니다. 이렇게 사용 후기와 세팅을 간략하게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상입니다.
벌써 끝? 이대로 만족해?
저 헤르타님은 가짜래요! 설마 아무도 눈치 못 채셨어요? 저 사람이랑 우린 그림체부터 완전 딴판이에요!